안녕하세요. 함영민의 디카갤러리. 오늘 살펴보시고 계신 이 폰은 바로 TAKE FiT입니다. 아, 사용자의 입맞춤에 맞춰서 여러가지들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예, 양 끝에, 그 홈 화면의 양 끝에 미디어 월과 예, 여러가지 그 tiling을 해놓은 wallpaper를 볼 수 있습니다. 이 wallpaper에서 음악을 선택을 하시면요, 음악을 들을 수 있는데 음악이 플레이가 되죠. 음악이 플레이가 되면서 나머지 타일들이 이렇게 춤을 춥니다. 재미있는 기능이죠. 그래서 그림을 보면 그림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. 동영상을 한번 실행해보죠. 예, 이 동영상은 어, 실행이 안 되는 동영상이었네요. 걸스데이의 동영상입니다. 좀 크게 틀어볼까요? 돌비 시스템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. 그래서 크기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, 바로 또 캡처가 가능한 것도 이 폰의 장점이기도 합니다. 돌비를 기능을 끌 수도 있고요. 켤 수도 있죠. 여러 자막 표시라든지 예, 자막 배경 설정 부분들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. 크기 조절을 통해서.
Back again with a new style.